안녕하세요.
안녕, 우리 친구들. 자, 인사해요.
안녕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여기 타고 있는데 이, 이 여기 타고 있는 이름은 리포트입니다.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친구 있습니다. 친구 말씀하세요.
네. 얘는 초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저는 리포트를 재밌게 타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무섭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와, 이거 어디죠?
리포스!
우와, 멋있죠?
무서워.
이쁘죠? 이쁘죠? 다시. 다시. 우리 라준이 오늘 기분 좋아요?
네, 머리 잘랐습니다.
아, 멋있게 잘랐네요.
슉.
자, 그 다음에
슉.
우리 승아 씨는 어때요, 기분?
좋아요.
오늘 동물원 왔는데 사자, 호랑이, 토끼, 코끼리, 기린 어떤 거 제일 보고 싶어요?
아, 토끼.
알겠습니다. 토끼.
토끼 당근 주고 싶. 아,
우리 라준이는 뭐 보고 싶어요? 어떤 동물?
저는 토끼가 싫어요.
그...
저는, 저는 기린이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빠, 나 왜 기린이 좋냐면, 빨리.
좀 이따 만나요. 빠이빠이.
근데.